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낮의 폭염과 열대야로 잠을 못 이루는 이 여름, 건강에 유의하시고 주 안에서 영육이 강건하여 행복한 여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EM 주일입니다. 이엠을 통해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경험하고 말씀 앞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하여 축복의 문을 활짝 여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받은 은혜를 가족과 목원들과 풍성히 함께 나눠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예배 시에 박영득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 큰 은혜 받으시고 목사님의 건강과 계속되는 선교 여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장학주일입니다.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는 일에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준비되어 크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은 사랑의 달입니다. 이번 사랑의 달은 남양주 동부희망케어를 통하여 지역의 청소년을 섬깁니다. 우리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이 지역사회 청소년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환경에서 꿈을 펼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각 가정에 필요한 만큼 사랑의 저금통을 가져가셔서 한 달 동안 기도하며 사랑의 나눔을 실천하시고 팔월 삼십일일 주일에 준비된 바구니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는 윤필선 전도사님께서 휴가를 다녀옵니다. 귀한 충전의 시간을 보내고 하반기 사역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준 집사님, 박희정 권사님의 딸 이신유 자매의 결혼식이 팔월 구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충북 증평제일교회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가정에서 준비한 버스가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버스를 이용하실 분은 박희정 권사님에게 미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가정이 행복한 천국 가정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나에게 주신 삶의 자리에서 귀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무더위 속에서도 여러분이 있는 곳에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일 기쁨으로 뵙겠습니다.